자, 여러분.
달려들지 마.
제가 이걸 뽑았어요.
이거 아니네.
이거 뭐냐면요.
하면 그냥 벌 모으면 그냥 자원 그냥 벌만 모아.
얘 뽑았어요, 얘. 얘 뽑아서 이제 진화재료를 다 샀거든요. 이걸로 한번 진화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자물을 좀 바치도록 할게요. 영우형. 이거 터지면 안 됩니다. 지금 안 보고 있어요. 지금 비계로 가리고 있거든요. 오, 붙었네요. 이진도 한번 쉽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114 하나 써서. 아니요, 바로 2강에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
우리 내려다니 비행기도 내려다니잖아.
와, 이걸 실패? 뭐 상관없긴 한데. 민재형 한번 진화시켰고요. 이건 좀 높죠? 빵. 와, 이것도 실패야? 그럼 그냥 이거 2강이 계속 가, 그럼. 진화. 바로 가. 아우씨. 일단 제 팀은 이거고요. 우영 선수와 민재 선수, 현우 선수를, 램파드는 그냥 라이트백에 뒀어요. 네, 바이.